네잎크로버를 찾아볼까? 어디 보자. 어디 있을까? 이쪽엔 좀 벌레가 많이 먹었단 말이야. 이쪽에 보자. 어? 찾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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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네잎크로버, 오!
여기에 많다는 거네.
와, 그런 건 아니지. 엄마의 실력이지. 와우. 이쁘다, 진짜. 어? 여기 또 있다!
오, 여기.
와우! 우후!
오.
오! 네잎크로버. 이야, 대박. 아, 난 너무 잘 찾는 거 아니야? 이거 봐.
엄마, 그렇게 잘난 척 하지 마.
이야.
엄마, 잘난 척 하면 좀 얄밉거든?
<laughs>
미안해.
자, 두 개. 두 개 획득. 이런 때 좀 잘난 체 해줘야지 않겠어?
아니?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디 보자.
재미없는 걸 가지고. 노잼.
그렇게 질투심이, 어? 이것도 네잎크로버인가? 설마. 이건 아니겠지. 이거야?
네잎클로버.
와우! 와우! 와우!
네잎클로버.
와우! 세 번째 획득. 우우.
그러다가 내 멋대로 잘 가라는 걸 아니.
너 하나도 못 찾았잖아. 우후. 그러면 토탈 몇 개? 어디 보자.
엄마.
세 개.
엄마, 이건 조금 벌레가 먹었다.
벌레 먹은 건 안 돼. 취급 안 해줘.
이거 조금.
벌레 먹은 건 취급 안 해줘.
응.
또 보자. 우후. 하나, 두 개, 네, 세 개. 어디 또 찾아볼까? 오!
어?
아싸! 여기, 여기, 여기. 우후!
잠깐만.
우후!
왜 이리 고기 많지?
이야, 4개째 찾았어.
엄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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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오호! 너도 드디어 하나 찾았구나. 이야, 어디 보여줘봐.
벌레가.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이야, 진짜 4개네. 야, 엄마 4개, 네잎크로버 4개, 4개나 저기 있었어. 하나 어디 떨어졌다?
응?
어디 갔냐? 왜 3개밖에 없어? 나 4개 주웠는데.
잠깐만. 이건 뿌리 있는 거다. 아, 나 이거.
야, 나 분명히 4개.
엄마, 엄마!
야, 너 4개 또 주웠다? 나 분명히 근데 4개 주웠거든, 나? 근데 왜 3개밖에 없냐?
잠깐만.
야, 그거다, 그거. 야, 그거 엄마 거야, 그거 엄마 거. 아유, 와, 나 4개 주웠어, 4개. 4개. 4개 발견했어. 응? 대박, 대박. 온지. 나 또 어디 하나 떨어졌나 보다. 어디 갔어? 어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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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휴.
떨어뜨리지 마세요. 짜증나요.
화냈어.
아니, 나는 그냥, 뭐, 짜증난다고 말했을 뿐이야.
엄마한테 화냈어. 응. 화낸 건 아니고.
응.
여기다 한쪽에다 놔야 되겠다. 안 되겠어. 자꾸 흘리네. 저거는 이거는 벌레 먹어서 안 되겠다.
당연하지. 잠깐만.
뭐야? 뭐야? 야,
아니, 그냥 보려고 이건 벌레 먹은 거네.
이거 3개짜리잖아. 야, 이거 3개짜리잖아, 3개짜리. 이거 3개짜리.
근데 벌레 먹었잖아.
그래. 어떻게 세이크로바는 여기 널린 게 세이크로바인데. 네잎크로버 찾아야지. 야, 이 정도면 찾으면 됐지 않냐?
아니.
다른 사람도 찾아야지. 우리만 찾을 순 없잖아. 응? 나는 4개나 획득했어. 응? 난 솔직히 말해서 진짜 너무 잘 찾는 것 같아. 응?
여러분, 그건 믿지 마세요.
<laughs> 야, 여기 좀 싱싱하네. 야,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어.
싱싱? 욕심? 욕심?
해도 해도 끝이 없다고. 4개를 갖고 싶으면 5개를 갖고 싶고, 5개를 갖고 싶으면 6개를 갖고 싶은 거야. 엄마 갔으면 좋겠는데 또 하나 발견했네. 아, 엄마는 여기 봐봐.
하나 찾아냈네.
야, 그러면 안 되지. 엄마가 찾은 건데. 토탈 5개. 우후. 우후. 뿅뿅. 네잎크로버.
근데 냄새가 너무 좋다.
그치? 좋지?
응.
엄마 이제 그만 찾았으면 좋겠는데 다른 사람한테도 찾을 기회를 줘야지.
아니? 나 한 개만 더 찾고.
하나만 더, 딱 하나만 더 찾는 거야, 그러면?
응, 내 거.
응. 오케이.
그래. 아, 엄마는 왜 이렇게 잘 찾는 거니, 진짜. 5개나 찾았어. 아, 네잎크로버 장사해야 되나?
응.
어? 한 개당 얼마에 팔까?
5,000원.
이 5,000원 너무 비싸지 않아?
아니?
너무 비싼 것 같은데.
행운이면은 5,000원 정도 해야지.
<laughs> 그런가? 이야, 안 팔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응?
아, 그랬어? 힘들어? 네잎크로버 찾는 거 힘들었어?
아니, 재밌어. <laughs> 응, 여긴 없는 것 같은데.
이 노동의 시간 대가야? 그치? 이게 행운이 함께 한다면 또 싸다면 쌀 수 있는 거지, 그치?
나중에 얘가 네잎클로버 되겠다.
왜? 어디 봐봐.
나중에 얘가. 봐봐, 얘가 조금 뭔가
응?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 좀 칸이 있잖아.
<laughs> 아, 이게 세이크로버인데 여기 하나 더 생길 것 같지, 왠지?
나중에 네잎클로버 되겠다. 응.
왠지 생길 것 같아?
응. 나중에.
그래, 나중에 한번 지켜보지 뭐, 그럼.
나중에 걔가 좀 크면은 될 수 있어.
이쪽에도 왠지 싱싱하네. 이쪽에도 왠지 있을 것 같다. 봐봐. 이쪽에 되게 싱싱하지 않아? 벌레도 안 먹었네. 먹은 것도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 난 또 찾을까봐. 아빠한테 팔을까, 이거?
응.
5,000원에 사갈까?
응. 사간다고 전에?
아빠가 5,000원에 사갈까?
어.
내가 엄마가 이거를 코팅해가지고 팔면 사갈까?
여러분, 그건 믿지 마세요.
야, 네가 5,000원 주고 팔으라며.
아니야.
와, 말이 이렇게 다르냐?
아빠가 그냥 안 찾을 수도 있잖아.
잘 못 찾는 거 알잖아, 아빠는.
근데 아빠가 만약에 찾을 수도 있잖아. 여기 정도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정도 한번 찾아봐야겠다. 이게 너무 신기해.
아, 그 와중에 또 찾았어, 엄마는. 아,
왜 그래?
또 찾았어.
아,
4개 아니야, 이거?
근데 맞네.
맞잖아. 아, 진짜 엄마 너무 잘 찾는 것 같아. 이거 가까이 보여줄까? 가까이 보여줄까? 가까이. 조금 벌레를 저기 조금 먹었네. 뒷면 보자.
벌레 먹으면 안 돼요.
아, 그 와중에 또 찾았어? 아, 참. 엄마 너무 잘 찾는 것 같아.
그건 진짜 완벽한 네잎.
완벽한 네잎크로버야?
응.
이야, 완벽하다, 완벽해. 아, 엄마는 그만 찾을래. 몇 개나 찾았냐. 셀 수가 없다, 지금. 자, 한번 나열 한번 해보자. 하나, 하나, 둘,
좀 내려놔야겠다.
셋, 넷, 다섯, 여섯. 6개 찾았나 보다. 아, 여기 있다. 하나 더 있다. 아, 7개. 7개. 토탈 7개 찾았네. 둘, 넷, 여섯, 7개. 또 해? 7개 찾았어? 또 2개 찾았으면 된 거 아니야? 봐봐. 어디 봐봐. 시들었네, 하나는. 토탈 9개.
나는 네잎크로버 필요 없어.
왜 갑자기 또 필요 없대?
필요 없어. 그래서 나는 땅에 묻어둘 거야.
왜?
잘 살으라고.
오케이. 야, 그 와중에 여기 또 있다. 그 와중에 엄마 또 찾았다. 몇 개냐, 이게 지금. 몇 개야, 이게 지금.
선수, 선수.
둘, 넷, 여섯, 8개 찾았다.
항복!
엄마 접대 9개 찾은 거 알지?
항복!
야, 이거 사진을, 저 동영상을 찍으면서도,
항복! 엄마 잘한다, 항복. 여기에다가 묻어줘야겠다.
야, 대박이다, 대박. 팔아야겠다.
엄마 됐어, 잘 묻어줬어.